우리 동네 정책통, 우리 아이 건강 한 방울 더 든든하게 PCV20 예방접종 총정리.
10월 1일부터 국가예방접종 사업에 폐렴구균 20가 단백결합 백신 PCV20이 새로 도입됩니다. 폐렴구균은 아이들에게 중이염, 폐렴, 수막염 같은 심각한 병을 일으킬 수 있어서 예방접종이 정말 중요하죠. 지금까지는 13가나 15가 백신을 맞았는데 이번에 도입되는 PCV20은 더 많은 20가지 폐렴구균 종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생후 2개월 이상 아이들이 접종 대상이고 기존의 13가 백신으로 시작한 아이들은 PCV20으로 교차 접종도 가능하다고 해요. 다만 15가 백신은 같은 종류로 마무리하는 게 권장됩니다. 또한 면역력이 약한 고위험군 아이들에 대한 접종 가능 나이도 기존 12세에서 18세로 확대되어 더 많은 청소년들도 접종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접종 일정과 병원 정보는 9월 중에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우리 아이들 건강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
다음 소식도 기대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